이천이십 년 일월부터 전세계를 강타하고 있는 코로나십구. 발원지인 중국과 근처에 있는 일본, 한국뿐만 아니라 미국, 유럽과 같은 선진국들과 개발도상국 모두 많은 피해를 입고 있어. 개발도상국의 상황은 어떨까? 개발도상국은 상황이 더 심각해. 현재 개발도상국의 코로나 확산 규모는 선진국을 추월했고, 유엔은 팬데믹으로 인해 개도국 사상 최대 규모의 기근을 경고하기도 했지. 현재 한국 정부는 코로나십구에 대한 효과적인 대응으로 세계의 언론에 주목받으며 전 세계에서 한국에게 러브콜을 보내고 있어. 때문에 한국 국제협력을 담당하는 코이카가 두 손 두 발을 걷어붙이고 세계를 돕는 중. 코이카는 코로나십구에 대비해 Save Life, Save Livelihood라는 슬로건 아래 의료 취약국의 보건의료를 지원하고 감염병 역량을 강화하고 한국의 우수한 경험을 세계에 알리는 에이비씨 프로그램을 진행 중에 있어. 잠깐! 우리나라도 매일매일 늘어가는 확진자를 챙기기 바쁜데 왜 다른 나라까지 신경 써야 될까? 코로나십구와 같이 국경을 넘나드는 감염병의 특성상 글로벌 대응 공조는 한국을 지키고 세계를 지킬 수 있는 필수적인 행동이야. 또한 대한민국을 세계에 알리고 위상을 떨칠 기회이기도 하다고. 자, 이제는 왜 어려운 상황에서 세계적으로 개발 협력이 더 중요해지는지 이해했지?